아니요, 돈 많으면 가실 수 있어요. 가시고 싶으면 가는 거죠. 몰디브는 내 거다. 사랑하니까. 예, 안녕하세요. 저는 허니문리조트 영업 일 팀 정희창 과장입니다. 예, 저는 허니문리조트에서 웃음을 담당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추천 안 합니다.
왜죠?
가시고 싶으면 가는 거죠. 우선 장점이라면 기존에 우리나라에서 보던 그런 바다 때깔이 아닌 정말로 환상적인 바다 색감들을 먼저 보실 수가 있고, 이제 또 환상적인 바닷속이 펼쳐지죠. 예, 그냥 다들 아시는 상식적인. 아니요, 돈 많으면 가실 수 있어요. 보통 어떻게 가실까요? 몰디브 자체가 직항이 없기 때문에 뭐 싱가포르를 경유한다거나 아니면 요새 중동 쪽이 많이 뜨고 있거든요. 많이 가시는 패턴은 몰디브 사 박에 아부다비 이 박. 일단 가장 고려하셔야 될 거는 점. 금액이 꼭 저렴하다고 해서 안 좋은 리조트도 아니고 금액이 꼭 비싸다고 해서 꼭 좋은 리조트는 아닌 것 같아요. 보는 바다가 좋은 건지, 바닷속을 좀 굉장히 잘 보고 싶다 이런 환경이 있는 건지, 바도 좀 여러 군데 있어서 이거 땡기기도 좋은 데인지 뭐 이런 게 중요하겠죠. 이거는 신랑님 신부님의 취향 부분인 것 같아요. 굳이 술을 많이 즐기시는 게 아니다라고 하면은 꼭 굳이 all inclusive를 가실 필요는 없는 거고, 그리고 조석식으로만 가는 뭐 하프 board를 하더라도 가셔서 이렇게 드시는 비용 자체가 그렇게까지 많이 부담되진 않기 때문에, 사실 이제 허니문에 있어서 이 스피드보트를 꼭 가야겠다, 국내선 멀어서 안 간다, 뭐 수상 비행기로만 가겠다 이렇게 정하시는 경우가 있어요. 리조트 선택에 있어서 아무래도 좀 제약을 많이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리조트를 고르실 때 이동수단만 어디로 꼭 가겠다 이렇게 먼저 정하시는 것보다는 그 리조트에 가지고 있는 그 팩트에 좀 더 비중을 두시면 취향에 맞는 리조트를 잘 찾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초호화 리조트도 굉장히 많은데 요새 가성비로는 코콘 리조트 많이 찾으시고, 그 다음에 리조트 퀄리티와 수중환경도 본다라고 했을 때는 하이더웨이, 그리고 신부님들께 인기 많은 데가 요새 니야마가 많아요. 니야마 같은 경우는 일단 그 라군이 굉장히 넓게 형성된 바다 환경을 가지고 있고요. 그 리조트 내 객실 퀄리티가 상당히 좋아요. 그리고 또 여기 특전 중에 하나가 이 underwater 레스토랑을 가지고 있는데, 여기서 저희가 또 분식일의 무료 프로모션이나 아마 신부님께서 여기 보시면은 꼭 가고 싶으실 거예요. 일단 코콘 같은 경우는 금액대가 동급으로 나오는 리조트 중에서는 가장 가성비가 좋아요. excursion들도 좀 들어가져 있고 한국 시장에는 굉장한 프로모션을 주고 있는 리조트라서 굉장히 좋으실 겁니다. 일단 비치 빌라 쪽은 수중 환경이 그래도 상당히 수려하게 잘 꾸며져 있고, 이 워터 빌라 쪽은 라군이 넓게 형성돼 있어요. 그래서 수중 환경과 라군을 적절히 분배시켜 놓은 바다 환경을 가지고 있고, 오히려 all inclusive를 또 선호하시는 분들께는 객실 퀄리티까지 같이 봤을 때 이상적인 리조트가 될 수 있습니다.
환전 같은 경우는 all inclusive를 갔을 때와 후보를 갔을 때가 약간 차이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환전은 그냥 환장할 정도로 해가시는 게 제일 좋아요. 몰디브는 진귀한 차장이다. 진귀하니까. 몰디브는 내 거다. 사랑하니까.
이렇게 하면 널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. 넌 내 여자니까.
우선 저희 허니문리조트로 몰디브를 예약을 하시면 일단 금액 같은 경우는 저희가 절대 비싸지 않아요. 그렇다고 전국에서 가장 최저가는 아니지만 합리적인 가격으로 지금 프로모션을 제공하고 있고요. 무엇보다 안전하게 다녀오실 수 있다는 거, 예, 가셔서 절대 문제 터지지 않습니다.